이어서 기술지원팀에서 지원하는 첨단영화 기술육성 사업을 설명드리겠습니다. 2022년 첨단영화 기술육성 지원 사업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첨단영상 가상영상체 특성화 지원 사업입니다. 한국영화 콘텐츠 산업 발전을 위한 시각특수효과, 즉 VFX에 대한 특성화 신기술 지원을 목적으로 하는 사업입니다. 지원 총액은 10억 원이며 21년도 업계 의견 수렴을 통해 과제당 2억 원 내외로 금액 범위를 조정하였습니다. 지원 대상은 영상 제작 관련 VFX 신기술 개발 프로젝트나 특수 장면 그래픽 소프트웨어 기술 개발 프로젝트입니다. 첨단 영상 분야의 기술 개발 기업 및 영상 제작 기업이 단독 또는 공동 수급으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접수 기간은 2022년 2월 28일부터 3월 14일까지이며 영화진흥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강소형 기술기업 프로젝트 육성 지원 사업입니다. 영화 제작에 필요한 차세대 제작 기술 확보를 위해 강소형 기술기업의 영화 기술 프로젝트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지원 대상은 장비 개발, 플랫폼 및 소프트웨어 개발, 특수효과 분야의 영상 제작과 관련하여 영화 제작 현장에서 즉시 활용이 가능한 기술 프로젝트입니다. 단독 또는 공동 수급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원 총액은 11억 2천만 원이며 과제당 5천만 원에서 2억 원 규모 내외로 지원합니다. 접수 기간은 2022년 2월 28일부터 3월 14일까지이며 영화진흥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위의 두 사업 모두 전년도 확정 재무제표 기준 완전 자본 잠식에 해당하는 업체는 서류 심사 제외이므로 심사일 이전에 전년도 확정 재무제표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신청 서류는 2월 14일 사업 공고와 함께 공지될 예정이며 자세한 사항은 사업 요강을 참고해 주세요.